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좀 길지만 네, 우리 한 절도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우리 예배를 통해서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또 함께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몇몇 율법학자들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 있다가
제자 가운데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원래 조상들이 지켜온 전통에 따라 먼저 손을 씻지 않으면 음식을 먹지 않았고,
또 시장에서 돌아왔을 때에도 몸을 깨끗이 하지 않으면 음식을 먹지 않았다. 그 밖에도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을 씻는 등 지켜야 할 일들이 많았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왜 당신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어기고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바로 너희와 같은 위선자들을 두고 이사야가 다음과 같이 잘 예언하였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이 만든 법을 마치 내 교훈인 것처럼 가르치고 있으니 나를 헛되이 예배하고 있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만 내세우고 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너희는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고 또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고르반 곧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고 말하기만 하면
그만이라고 하여 부모에게 아무것도 해줄 필요가 없다고 가르친다.
너희는 그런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게 하였으며 이 밖에도 그와 같은 짓을 많이 하고 있다.
예수님은 군중들을 다시 불러 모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잘 듣고 깨달아라.
밖에서 사람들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예수님이 군중을 떠나 집에 들어가셨을 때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을 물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도 아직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들어가는 것은 아무것도 사람을 더럽힐 수 없다는 것을 모르느냐?
그것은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지 않고 뱃속을 거쳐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고 선언하셨다.
그러고서 예수님은, 어, 말씀, 어, 예수님은 말씀을 계속하셨다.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거기서부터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지나친 욕심, 악독, 속임수, 방탕, 시기, 중상모략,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것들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아멘.
아멘.
우리 좌우 옆 뒷분이랑 우리 축복하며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 우리 인생은 우리가 하는 것 같고 우리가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어, 마가복음 칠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주변에서 늘 맴돌았습니다. 오늘 와보니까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들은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이들이 왜 예수님의 주변에서 맴도는, 어, 일을 했을까요? 예수님과 너무 가까운 것도 아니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깊은 영적인 어떤 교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인간적인 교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들은 예수님의 주변에서 맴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예수님의 흠을 잡으려고, 예수님의 흠을 잡아서 뭐 하려고? 예수님의 흠을 잡아서 이 당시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 율법학자들은 이스라엘 사회의 주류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치와 경제를 주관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동안에 이들은 정치와 종교와 경제를 장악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느냐 하면 자기네들의 하수인처럼 생각하고 어, 그렇게 백성들을 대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뭐 그 질병의 문제가 있거나 기도를 받고 싶다거나 어떤 중요한 문제를 결정해야 하거나 또 어떤 그 재판을 받아야 되거나 이럴 때에 늘 찾아갔던 사람이 있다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율법학자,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등장하기 이전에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들은 모든 백성들이 항상 자기네들을 찾아와야 되고 자기네들의 말을 들어야 하고 자기네들의 정치의 그런 영향 아래 있어야 했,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위치였고 중요한 일들을 담당하는 사람이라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이들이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자기네들을 찾아왔던 그동안의 사람들이 자기네들을 찾지 않는 거예요. 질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뭐 중요한 인생의 고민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어떤 뭐 재산을 분할하거나 어떤 심한 갈등이 있거나 그러면 그 전에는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서기관들을 찾아갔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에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즉시에서 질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문제를 해결받게 되고 갈등의 문제도 해결받게 되고 여러 가지 인간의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해결해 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백성들이 자기네들을 찾지 않게 되니까 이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시기하고 질투심이 아마 생겼을 거예요. 저 예수만 아니면 사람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돈도 주면서 또 자기네들을 우러러 보면서 막 존경하는 눈빛으로 보면서 자기네들 그렇게 그동안에 대함을 받았는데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백성들이 자기네들 찾지 않고 백성들을, 백성들이 자기네들을 우러러 보지도 않고 어떤 가르침을 받으려 하지도 않고 모든 가르침을 받으려면 무조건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심과 질투심, 예수만 아니면 우리가 좀 어? 어깨에 힘도 주고 말의 권세도 생기고 막 그렇게 할 텐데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더 이상 자기네들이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백성들이 찾지도 않습니다. 상담도 안 합니다. 문제 해결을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지도 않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사람 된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기회만 있으면 그 예수님을 흠을 잡아서 예수가 이런 사람이야. 그래도 너희들 예수한테 갈래? 그래도 예수님을 따를래? 그래도 예수 앞에 가서 기도받고 문제 해결 받을래? 이런 거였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흠을 잡아서 예수님의 자존심을 깎아내리고 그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그의 영향력을 백성들로 하여금 떼어놓을까? 이게 바로 이 당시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이라는 종교 지도자들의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흠 잡으려고 예수님의 배후에, 배후에 빙빙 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딱 걸렸죠. 누가 걸렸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걸렸어요. 식탁을 차려놓고 음식을 먹으려고, 하, 먹으려고 하는데 손을 씻지 않고 그냥 빵을 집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 됐다. 저거다. 저거면 백성들과 예수님을 떼어놓을 수 있겠다. 그동안의 백성들도 자기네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항상 그렇게 철저하게 규칙대로 어떤 율례를 세워서 그것대로 행했는데 어 그게, 그게 아주 당연한 삶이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덥석 빵을 집는 그 모습을 보면서 기회를 잡은 거죠. 그래서 오늘 예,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집고 음식을 먹, 먹느냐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어, 우리 사람들에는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어떤 사람이냐면 어, 진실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 그러면서 뭔가 좀 성장하고 변화되고 살아있고 깨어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진실을 덮고 그리고 진실을 왜곡시키고 그리고 비진리에 놀아나고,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이제 폐쇄적이고 어, 성장하지 않고 성장하지 못하고 어, 침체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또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곳이 있고 그런 사회를 사회가 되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회든 막 활기가 있고 그리고 진실을 추구하고 진리를 드러내고 그래서 뭔가 변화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사회가 있는가 하면 폐쇄적이고 또 죽어가고 어 그렇게 어두워지는 그런 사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이 서기관들이 주도했던 이 사회는 폐쇄적인 사회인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말과 언어를 이들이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언론 장악하는 하듯이 이렇게 장악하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도 장악하고 그들의 말도 장악하고 행동까지도 이들이 좌지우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 사람들이 주도했던 이 유대 사회는 폐쇄적인 사회죠. 누구 어떤 사람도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뭔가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면서 어떤 사회로 바뀌어지냐 하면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자기의 말을, 자기의 생각을 꺼내내기 시작합니다. 진리를 추구하게 되고 진실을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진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게 맞는가? 진실이 무엇인가를 늘 예수님 앞에 가서 묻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변화되는 사람이 생겨나고 의식이 깨어나는 사람이 생겨나고 변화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사람과 사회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주도하는 사회, 예수님이 주도하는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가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손 씻지 않는 것, 이거는 누가 만들어냈느냐? 이거는 성경이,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규칙과 어떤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어떤 규칙이고 사람에 의해서 진실을 왜곡한 그런 하나님의 생각을 담았다고 하는 왜곡되어서 만들어낸 규칙입니다. 아, 이것들이 사람이 만들어낸 이 전통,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지 않은 이, 이것들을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강요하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왜 당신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어기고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에게 이렇게 따지듯이 묻는 거예요. 이 말을 원어로 조금 직역하면 이런 것입니다. 이 씻지 않는 손, 우리가 먼저 우리 개역 개정에는 더러운 손, 부정한 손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씻지 않고 어, 이, 이, 이 지저분한 손, 더러운 손으로 막, 이 음식을 먹는 것은 부정한 손이라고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인식을 했던 거야. 부정한 손, 죄악된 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원어를 보면, 이 원어의 뜻을 보면 이렇습니다. 정결 예식을 거치지 않은 손으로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의식적으로 문제가 되는 손으로 너희들 지금 음식 자리, 음식을 집었고 음식 먹으려고 자리에 앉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이 부정하게 되었다는 어떤 그런 의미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갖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의도로 성경은 기록됐는데 예수님은 이건 그냥 부정한 손이 아니고 그냥 손을 씻지 않은 손이라는 거예요. 죄악된 손이 아니라 그냥 지저분한 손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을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부정한 사람이고 죄인이냐는 거예요. 씻지 않는 손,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죄인일 수 있습니까? 부정할 수 있습니까? 그런 사람을 죄 있다라고 정죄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무엇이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할 수 있고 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불신이고 그것이 죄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 음, 손을 씻지 않아, 않은, 않은 그 자체가 죄인이다? 그러면요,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이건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말씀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왜곡하고 있는 거고 말씀의 진실을 덮고 있는 거죠. 잘못 해석하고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씻지 않는 손을 먹는 그것이 그 사람을 죄인되게 만들고 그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이 더러운 사람인지 거룩한 사람인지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속에서 어떤 것들이 나옵니까? 여러분 속에, 여러분 밖으로 꺼내내는 여러분 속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국의 청소년들은 욕이 아니면 말을 안 한다고 하죠. 말이 안 된다고 하죠. 이씨부터 시작해서 김씨, 박씨까지 다 찾으면서. 예? 여러분, 속에 들어있는 것, 그래서 그것들을 꺼내낼 때 그 사람이 더럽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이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왜 단순히 손을 씻지 않고 그 손으로 빵을 집어 먹느냐고 물었다면, 그죠? 물었다, 아우, 깜빡했다. 가서 씻고 오면 될, 될 텐데. 이들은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부정한 손, 왜 죄악된 손, 그것으로 어, 음식을 먹느냐는 것. 그래서 손을 씻지 않고 먹는 예수님의 당신의 제자들은 다 죄인입니다. 이렇게 정죄하고 낙인을 찍는 거예요.
그 말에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말씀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말로는 나를 가까이 하고 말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났다. 그들이 나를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가식이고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을 가르침, 사람의 계명을 가르침 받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침을 받지 않고 사람의 계명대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지. 사람이 만든 전통을 지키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고, 그래서 그것이 죄가 되고 그것이 사람을 죄인되게 만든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이시겠죠. 바로 역으로 생각해 보면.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들이 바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의 내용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는 다 이런 것들이 어쩌면 있습니다. 이십일 절. 그 마음에서부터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지나친 욕심, 악독, 속임수, 방탕, 시기, 중상모략, 교만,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사실 사람이면 다 품고 살겠지요. 우리는 다 이런 것들이 아마 우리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평상시는 드러나지 않지만 내 자존심을 건들거나 나를 화나게 만들거나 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내 바라는 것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이 거침없이 나올 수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밖으로 내어놓을 때 그것들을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 하나님은 겉으로 나타나는 종교 행위보다 그 마음의 중심, 그 마음의 진실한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것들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된, 마음은 행동의 뿌리고 믿음의 진, 진정성이 담기는 자리. 이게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에도 자리가 있는데 그 마음의 자리에 어떤 것이 있느냐? 행동의 뿌리. 내가 행동하는데 그 행동의 이유가 되는 것들이 바로 자리 잡고 있고 우리 마음에. 예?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진정성이 담겨져 있는 그 자리가 있다. 이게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마음을 중요하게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어디를 보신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그리고 잠언 이십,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가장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이다? 내 마음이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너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너를 지킬 때 가장 중요한 것 내 마음을 지켜야 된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는 마음이 청결하는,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누구를 봅니까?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보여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마음을 악한 것에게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악한 것에게 내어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사람은요, 말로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그 마음을 감출 수 있을까요? 마음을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달콤한 말에 속지 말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진짜 그 사람을 얻는 거예요. 그 말보다, 우리 한국에는 그런 말이 있죠. 천냥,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그 말 아주 유명한 말이. 그래서 말을 잘 해야 된다. 그렇죠? 여러분, 상대방에게 정말 화나게 하고 악한 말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말 잘하는 것도 정말 귀한 솜씨고 재능입니다. 그러나 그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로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좋은 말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을 하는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 여러분, 말로만 사랑한다, 말로만 가까이 한다, 말로만 하지 말고 내 마음이 하나님께 머물러 있도록, 내 마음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말로 하나님을 백 번, 천 번 사랑한다고 말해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마음은 떠나 있다면. 마음, 마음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나 하나님 믿어, 나 하나님 사랑해, 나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있어, 나 하나님과 늘 기도하고 있어, 그렇게 백 번, 천 번 말해봤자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고 하나님 사랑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고 나를 더 사랑하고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아니죠. 믿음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입으로 하는 것 되게 중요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늘 말씀을 전하고 말씀이 나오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주야로 묵상해라. 이 묵상한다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마음에 새기는 과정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마음에 담습니다. 그래서 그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 내 마음에 기록된 대로, 내 마음에 저장된 대로, 내 마음에 깊이 새긴 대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보다 우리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뭘 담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있어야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올 때 더러운 자가 되지 않고 악한 자가 되지 않고 부정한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사람, 이 시대에도 분명히 그런 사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하겠습니다.